본격적인 레크레이션에 앞서 총장님의 개막사가 있겠습니다.
총장님.
이십 년 동안 무표정 대학교에서 국어 국문을 연구하였고 지금도 한국과 한글의 미를 연구하는 데 평생을 바치며 살고 있는 뼛속까지 한국인.
음.
이 사람이 아니면 누가 한국인이겠나. 한국인 중에 한국인 송창길 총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.
송창길? 송창 송창님 누구시?
총장님 오셨으면 총장님 보셔야죠, 다들.
Dear lady, dear lady.
강남, 백가, 이혁, 이진혁 벌칙.